자율주행 잘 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차가 막히고 있지만 앞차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핸들 놓고 차가 혼자 잘 가고 있습니다. 어, 대단합니다. 테스, 역시 테슬라 차입니다. 앞차를 따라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잘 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차가 막히고 있지만 앞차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핸들 놓고 차가 혼자 잘 가고 있습니다. 어, 대단합니다. 테스, 역시 테슬라 차입니다. 앞차를 따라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모드로 터널을 가고 있는데 아주 터널도 잘 운행하고 있습니다. 출근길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출근할 때 피로도가 거의 저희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차가 앞차를 따라서 앞차가 서면 자동으로 서고, 어? 그리고 앞차가 가면 자동으로 가고, 그리고 게이트가 나오면 자동으로 빠지고, 어, 참 대단한 차입니다. 출근길이 거의 사십 분에서 오십 분 거리인데 거의, 거의 차 안에서 제가 특별히 할 게 없습니다. 음악을 듣고 게임을 하고, 그리고, 어, 때때로 책도 보고 있습니다. 참 일반 가솔린 차에서는 상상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타 자동차에서도 이만큼 성능이 좋은 차는 없습니다. 그리고 테-, 테슬라 자율주행 이 지하철, 지하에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도 보시는 것처럼 다 길을 인식하고 차를 인식합니다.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차, 옆에 있는 차를 다 도식해주고, 보시는 것처럼 어, 어, 그 차선이 잘 보이지도 않는데 잘 인식하고 가고 있습니다. 아, 테슬라 투자를 하고 있는데 테슬라 차고, 차를 타고 더 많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아, 노후 대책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 주식을 조금씩 사 모으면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선에 따라서 자율주행 모드로 잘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출근하는데 동영상을 이렇게 찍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경치도 구경하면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테슬라, 어, 최근에 테슬라 중국 판매량이 나왔는데 만 삼천 대가 넘었습니다. 뭐, 어, 엄청난 수량입니다. 이 경기 불황에도 만 삼천 대 이상, 어, 인, 인도가 되고 있다는 것은 중국 시장에는 가격, 가격이 문제지 수요는 전혀 뭐, 문제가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 중국 이 판매량과 전 세계 독일에서도 넘버 원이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 투자자의 날에 일론 머스크, 머스크가 이, 이만 오천 불 차, 차세대 차량을 생산할 거라고 했는데 여기 기가 멕시코에서 한다고 합니다. 기가 멕시코에서 생산하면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습니다. 멕시코 인건비가 중국보다 싸다, 싸다고 합니다. 그런, 그렇게 인건비도 싸고 저가용 차량을 만드는데 엄청난 인프라도 갖춰 있고 외주업체도 멕시코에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가 멕시코에서는 연간 삼백오십만 대까지 생산이 가능하답니다. 어, 삼백오십만 대면 전 세계 전기차 공장 중에서 최고입니다. 그 테슬라에서 기가 멕시코를 하면서 삼백오십만 대 생산 캐파를 할 수 있는, 어, 공장을 마련한다는 것은 앞으로 이천만 대 생산이 가능한 테슬라 공장을 만들겠다는 의지입니다. 어, 기가 멕시코 공장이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 기가 텍사스보다 공장 면적이 두 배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채용 인원도 두 배나 되고 엄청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만 오천 불 차세대 전기차가 나오면 M, 어, 가솔린 기존 레거시 자동차는 거의 존폐가 위태로울 것 같습니다. 이만 오천 불이면 우리나라 돈으로도 삼천만 원이 안 되는 돈인데 그 돈이면 거의 전기차 테슬라 차를 사지 기존의 가솔린과 어, 기존, 기존의 레거시 자동차를 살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이만 오천 불짜리 차의 핵심은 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를 생산한다는 목표입니다. 그러면 자율주행이 가능하고 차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면 거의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와, 지금 차가 많이 막히고 있, 있는데 잘 가고 있습니다. 아, 이런 차를 안 사고 어떤 차를 사겠습니다. 기술 혁신입니다. 대단합니다. 저는 핸들과 브레이크 엑셀을 거의 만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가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차는 대단한 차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핸들을 다 놓고 엑셀을 다 브레이크를 놓았습니다. 차가 알아서 가고 있습니다. 경치도 아주 좋고 고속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경치도 아주 좋고 근데 차가 혼자 자율주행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어, 요즘처럼 테슬라가 조금 빠질 때 분할 매수를 하시면 나중에 큰 수익을 갖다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에프에스디 베타가 배포되었습니다. 이 브이일레븐 베타는 엄청나게 성능이 띄워주고 사람보다 더 똑똑하게 가, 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 한국에도 이런 에프에스디 베타가 빨리 들어와서 시내와 고속도로를 통합된 버전이기 때문에 어디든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자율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테슬라 차를 타, 차가 스스로 가기 때문에, 그리고 톨게이트도 알아서 빠져나가고 어, 서울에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전기차기 때문에 거의 한 오천 원 정도만, 같은 경우는 기름값이랑 톨비가 거의 육, 칠만 원 들었는데 이 테슬라 차를 타고는 거의 오천 원이면 갔다 오고 톨비도 전기차는 반값입니다. 테슬라 차를 한번 사면 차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요즘에 어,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 조금씩 모, 사 모아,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 배는 갈 것 같습니다. 게리 블랙이 테슬라 목표 주가를 삼백칠십 불로 예상하고 있고, 짐 샌디 먼로는 삼 년 안에 천 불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에는 천불 삼 년 안에 충분히 갈 거라고 생각하고, 요즘에, 어, 돈 있을 때마다 분할 매수하고 있는데, 어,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실제 테슬라 차를 운전해보면 진짜 넘, 넘버원입니다. 어, 참 차가 좋고 차 안에 심플하고, 그리고 외부 구경을 이렇게 하면서 차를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운전대를 놓고 외부 차가 알아서 가기 때문에 경치를 구경하면서 봄에 꽃이 피면 장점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앞으로 십 년만 보유하고 있으면 최소 열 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차를 실제 운행해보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가 알아서 가고 저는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우, 대단합니다. 어, 돈 있을 때마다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면 큰 수익을 갖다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테슬라 자율주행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어, 자율 핸들을 놓고 차가 알아서 브레이크와 엑셀을 밟고 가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역시 테슬라입니다. 자율주행 모드에서 지금 출근을 하고 있는데 그냥 차가 알아서 갑니다. 출근할 때 아주 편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출근, 출근하고 있는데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역시 대단합니다. 테슬라는 대단한 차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핸들을 다 놓고 엑셀을 다 브레이크를 놓았습니다. 차가 알아서 가고 있습니다. 경치도 아주 좋고 고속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차가 가고 있습니다. 경치도 아주 좋고, 근데 차가 혼자 자율주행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엄청난 차이입니다. 테슬라 주식을 투자하고 있지만 요즘처럼 테슬라가 조금 빠질 때 분할 매수를 하시면 나중에 큰 수익을 갖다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렇지 않아도 미국에서 브이 일레븐 에프에스디 베타가 배포되었습니다. 이 브이 일레븐 베타는 엄청나게 성능이 향상됐다고 합니다. 차 주행 중에도 어떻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메시지를 띄워주고 사람보다 더 똑똑하게 가, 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 한국에도 이런 에프에스디 베타가 빨리 들어와서 시내와 고속도로를 통합된 버전이기 때문에 어디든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자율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테슬라 차를 타고, 어, 서울도 몇 번 갔다 왔는데 거의 운전 피로도가 거의 없습니다. 그냥 차가 스스로 가기 때문에, 그리고 톨게이트도 알아서 빠져나가고, 어, 내비게이션에 있는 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서울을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전기차기 때문에 거의 한 오천 원 정도만 좀 소모된 것 같습니다. 기존에 가솔린 차 같은 경우는 기름값이랑 톨비가 거의 육, 칠만 원 들었는데 이 테슬라 차를 타고는 거의 오천 원이면 갔다 오고 톨비도 전기차는 반값입니다. 테슬라 차를 한번 사면 딴 차로 넘어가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역시 대단한 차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요즘에, 어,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 조금씩 모-, 사 모아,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금 가격에 못해도 다섯 배는 갈 것 같습니다. 게리 블랙이 테슬라 목표 주가를 삼백칠십 불로 예상하고 있고, 짐 샌디 먼로는 세계 유명한 자동차 전문가는 테슬라 삼 년 안에 천 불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에는 천 불 삼 년 안에 충분히 갈 거라고 생각하고, 요즘에, 어, 돈 있을 때마다 분할 매수하고 있는데, 어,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실제 테슬라 차를 운전해보면 진짜 넘, 넘버원입니다. 어, 참 차가 좋고 차 안에 심플하고 그리고 외부 구경을 이렇게 하면서 차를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운전대를 놓고 외부 차가 알아서 가기 때문에 경치를 구경하면서 봄에 꽃이 피면 어, 보시는 것처럼 차를 운전하면서 아주 쉽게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앞으로 십 년만 아, 보유하고 있으면 최소 열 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차를 실제 운행해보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가 알아서 가고 저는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우, 대단합니다. 어, 돈 있을 때마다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면 큰 수익을 갖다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